이게 뭔지 아세요? 이건 두꺼비가 아니라 청개구리입니다. 청개구리. 청개구리에 대해서는 전문적 지식은 없습니다. 네이버나 다른 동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단지 오늘 아침에 소철나무 위에, 이 나무는 소철나무입니다. 소철나무. 예, 소철나무 위에 앉은 청개구리를 발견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해서 보고자 하는 뜻에서 이 사진을, 동영상을 올립니다. 앞면에서, 뒷면에서, 윗면에서. 지금 이 청개구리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 예.